좁으면은 이 가방 이렇게 들고 오잖아요.
네.
이렇게 걸려요.
진짜로.
아 진짜로요.
아유, 인위적으로 어떻게 그래. 살짝 띄우면서 이렇게 가지.
진짜 걸려. 아 진짜 이 복도 공간이 와 웬만한 그 공간보다 한 1.5배 키워놓은 것 같아요.
넓으니까는 가방 걸릴 일은 없겠다.
네. 아 그렇죠. 네. 캐리어를 끌고 와도 넓게 다닐 수가 있겠죠. 네.
그렇네요.
주방 가기 전에 옆에도 이렇게 냉장고 수납장이랑 냉장고 자리가 또 있어요.
네네.
여기가 총 20층까지 있거든요.
네네네.
2층에만 이런 테라스가 있어요.
아, 바로 옆에 마트.
네. 그냥 우리 집 코앞에는 식자재 마트가 있어서 뭐 밤에 이제 좀 술 한잔 하다가 술 떨어지면 바로 옆에서 사시면 돼요.
아. 네. 네. 여기서 사장님 맥주 하나 주세요 하면 주나?
아, 근데 대신 박스로.
아, 박수.
네, 박스로 주문해야 돼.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우리 집을 찾아줘요. 왕테라스 복층 빌라 신축빌라 전원주택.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인천 중구 신흥동에 있는 두개동 20층 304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가까운 역은요, 수인분당선 신포역이 있고요. 무엇보다 제1경인, 제2경인, 제3경인 고속도로 타기에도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전세대 25평이고요. 테라스 세대와 기준층 다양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실내도 정말 잘 빠졌어요. 안에 궁금하시죠? 바로 저랑 집 보러 가시죠. 자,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테라조 무늬, 벽면도 테라조 무늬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쁜데요, 되게?
일단 문양이 그래도 테라조나 이런 타일로 해갖고 테라조 문양이 타일로 해갖고 깔끔하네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제가 좀 이쁜 걸 좋아해갖고.
보여져 있는 건 참 좋아하셔.
네. 신발장 총 3칸입니다.
아,
가운데는 거울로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보시기에도 괜찮죠?
네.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오, 그러네.
네, 여기 폭이 되게 넓어가지고 네.
열리는 우선 이 개방감이 좋네요.
저희 집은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아, 그 집이랑 이 집이랑 비교하면 안 되죠.
아니 그래도 이런 경우도 있다 이거죠.
평수가 다른데. 아, 그렇죠.
왜냐면 좁으면은 이 가방 이렇게 들고 오잖아요.
네.
이렇게 걸려요.
진짜로.
아 진짜로요.
아유, 인위적으로 어떻게 그래. 살짝 띄우면서 이렇게 가지.
진짜 걸려. 아 진짜. 들어오시면은 그러니까 메인 욕실 2번 방, 3번 방 있는데요.
네.
일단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바로 옆에 또 있네.
바로 옆에 이렇게 장이 또 있어요.
아,
네, 수납장 이런 것도 괜찮잖아요. 그죠?
그렇죠.
은근히 많이 보관돼요. 잡다한 것들.
그리고 막 드라이버나 막 공구류 같은 거 넣을 때가 꼭 필요한데, 이럴 때 늦게 좋더라고.
어, 그런 거 괜찮고. 맞아요. 그런 거 느낌 괜찮고, 이렇게 유리 선반으로 돼 있어서 디퓨저, 작은 화분 이렇게 올리시기에도 괜찮죠.
네. 그렇죠. 네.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이 아주 깊숙하게 나왔습니다.
어, 많이 깊네.
그렇죠?
네.
지금 요 샤워 공간이 괜찮거든요.
네. 네네.
요거 남는 거 보이세요?
어, 여기가 이만큼이 뛰어나고 이렇게 시공을.
네. 그러니까요. 요거를 살짝만 더 한 10cm만 이렇게 땡겼으면은 해바라기 수전에다가 코너 선반 두 개 있고요.
그렇죠.
거울, 네, 거울장이랑 또 이렇게 선반 다 돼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욕실 커서 좋다, 근데, 진짜. 네.
요거 비데는 디스플레이 전시용입니다.
아, 비데는요?
네.
음, 예?
비데 쓰세요? 네.
아유, 좋죠.
아, 써요?
안 쓸 것처럼 생겼나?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면 안 돼요.
아니, 저는 안 써가지고요. 네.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네?
아니, 그게 아니고, 비데가 없어도 되더라고요.
네. 쓴다고 하니까는 써요 이랬잖아요, 방금.
네, 아, 그래요? 좀 무시하는 듯한 그런 표정이었나?
어, 그렇지.
아, 아닙니다, 그거는 절대.
아, 그렇죠?
자, 여기가 2번 방입니다.
네.
여기 폭이 2m 80. 여기 세로가 2m 65.
오, 2m 80이면 많이 크네.
그쵸. 여기다 슈퍼 싱글 놓고 책상을 좀 큰 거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공간이 그래도 좀 많이 남죠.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배치하시면 좋고 벽지는 다 화이트 톤이라서 깔끔하죠.
맞아요.
이렇게 나와서 복도를 갈 건데요.
네.
이 복도 공간이 와 웬만한 그 공간보다 한 1.5배 키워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도가 통로가 우선은 넓게 시공을 좀 설계를 해놨네요.
네, 맞아요. 보통 한 여기까지 이렇게 복도를 쓸 텐데 이만큼 더 확장시켜 놓은
그렇죠. 네. 예, 복도가 넓으니까는 가방 걸릴 일은 없겠다.
네. 아 그렇죠. 네. 캐리어를 끌고 와도 넓게 다닐 수가 있겠죠. 네.
그렇네요.
벽면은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이 다용도실이거든요.
네네네.
다용도실도 크게 잘 나왔어요.
음, 오.
그 정도 공간.
음, 그리고 뒤, 뒤쪽에 수도가 저쪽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워시타워 같은 거 이렇게 두시면 되고, 여기 이걸 되게 잘 해놓으셨다.
요 선반을 잘 해놨죠.
어, 이런 데다가 세제나 이런 거 올리기 참 좋거든.
맞아요. 이것도 시스템장 하려고 그러면 꽤 들지 않아요? 한 20만 원 돈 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러겠죠, 뭐.
네.
우선은 기본적으로 돼 있으니까 참 좋을 것 같네.
네, 그렇죠. 요 정도 공간 나오는 다용도실이었고요.
네네네.
여기 3번만 보여드릴게요.
네.
길이는 2m 65 똑같고, 이 폭이 좀 작아요.
네.
폭이 2m 50.
아, 한 20cm 작네.
네. 그렇죠.
네네. 여기가 다른 일반적인 3번 방보다 요 길이가, 요 길이, 이렇게 길이가 10cm가 길어요.
아, 그렇죠. 보통 2m 50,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65 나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복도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네.
마지막 요게 이제 주방 가기 전에 옆에도 이렇게 냉장고 수납장이랑 냉장고 자리가 또 있어요.
음.
네.
음, 오.
지금 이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같이 보여드릴까?
네. 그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주방 쪽으로 해갖고, 예.
네.
깔끔하게.
냉장고 일단 두 대 자리 나오는 거고요.
네.
장이 더 많죠. 왜냐면 여기가 또 추가됐으니까 깊어요.
장이 확실히 많네. 그리고 많이 깊어요.
네, 많이 깊습니다.
예.
위에까지 다 수납할 수 있고 네, 이런 장이랑 냉장고 자리 또 추가적으로 있다는 거.
그렇죠. 가끔 가다 보시면은 이 냉장고를 붙여서 쓰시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네.
이게 좀 떨어뜨려 놔고 쓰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좀 구분지게 좀 하시려고.
예, 아예 구분지게.
어, 김치인지 냉장고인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자주 막, 그 자주 안 여는 것들은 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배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요게 딱 김치 냉장고잖아요. 네, 김치 냉장고 여기다 두시고 일반 냉장고를 여기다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이고요.
네.
요렇게 디귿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 가스레인지랑 인덕션 있죠?
네. 네.
선택이에요.
어, 아, 가스가 저기 있네.
네. 네.
저쪽에 가스가 돼 있네.
팀장님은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저 가스요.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네네, 가스요. 네. 아니, 외모 갖다 평가하지 말라니까.
옛날 분 옛날 분들은 이 가스를 선호하시죠. 근데 저도 요번에 인덕션으로 바꾸려다가 가스 새 걸로 그냥 바꿨거든요.
네. 아, 그래요?
이게 그래도 좀 가스가 직관적이라 좋죠.
직관적이에요, 직관적. 네네네.
여기다 전자레인지 밥도 이렇게 두면 되고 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또 좋은 게 식탁 딱 그 높이에요.
음, 식탁 딱 높이고 양쪽으로 파져 있네요.
네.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 파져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밥 먹기 괜찮죠.
그렇죠.
네. 그리고 위에는 LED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맞아요.
맞은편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음. 오, 거실이 넓네, 이거.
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바로 4m 10.
네. 10, 오, 4m 10.
4m 10으로 괜찮습니다, 사이즈.
크다. 어, 사이즈가, 그리고 이 소파가 많이 큰 거예요.
네. 이거, 이거 되게, 네, 두꺼운 거예요, 이게.
예, 앞으로 많이 나오는 소파.
네. 소파 두시고, 이렇게 TV 거셔도 이 정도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넓죠?
그렇죠. 어, 많이 넓어요.
네. 그리고 아트 월은 타일 마감이고, 이 소파월이 그냥 일반 벽지가 아니고, 약간 패브릭 소재.
네. 어, 패브릭 소재.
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어, 네.
우물형 천장 잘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삼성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단열 교환기 들어가 있는데 우리 집은 또 특별한 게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빌트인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샤시에 신경을 많이 썼죠.
음, 어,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런 것도 그렇죠.
향기나 이런 거에 많이.
근데 뭐 그냥 문 열면 되죠.
그렇죠.
네, 저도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laughs> 있으면 좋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문 여는 게 그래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그리고 바깥에 테라스가.
네. 오늘은 이 테라스를 보여드리려고 온 건 아닌데 여기가 총 20층까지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2층에만 이런 테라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 테라스가 다 사이즈가 달라요.
아, 네. 그렇죠. 요건 좀 큰 편에 속한 거 아닌가요?
요거 큰 거예요.
네.
네, 좀 길쭉한 것도 있고 조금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좀 작은 것도 있고 그만큼 또 가- 분양가가 좀 달라지죠.
네.
네.
아, 요거 한번 나가서 보죠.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엄청 크네.
사이즈 크죠?
와, 많이 크다.
요 정도면은 그래도 바베큐 파티, 운동, 뭐 식물 기르시고 뭐 간단하게 뭐 하고 싶은 거는 다 할 수 있는 사이즈죠.
어우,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어닝 딱 설치해 놓으면은 뭐 비 오는 날에도 적당한 활동은 가능하겠죠.
어, 맞습니다. 그리고 앞에가 이렇게 뻥 뚫렸다고 보시면 돼요.
네. 뻥 뚫려 있고 대로변으로 뚫려 있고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식자재 마트.
바로 옆에 마트.
네. 그냥 우리 집 코앞에는 식자재 마트가 있어서 뭐 밤에 이제 좀 술 한잔 하다가 술 떨어지면은 바로 옆에서 사시면 돼요.
아, 네. 네. 여기서 사장님 맥주 하나 주세요 하면 주나?
아, 근데 대신 박스로.
아, 박수.
네, 박스로 주문해야 돼. 자, 테라스 보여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 안방 가시죠. 자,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어우, 안방은 확실히 많이 크다.
안방은, 안방은 딱 정사각형 구조인데 추가적인 공간도 좀 있죠.
네. 그렇죠.
여기가 다 3m 40이에요.
어우,
여기서 여기 3m 40, 여기서 여기 문짝까지 3m 40.
음, 크네요.
네. 네. 사이즈 커가지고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뒀는데도 이렇게 공간 많이 남죠.
그렇죠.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네.
안방에도 베란다가 있어요.
아,
테라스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아, 여기서도?
네, 여기서 나갈 수 있고 세탁기를 여기다도 설치할 수 있고.
네. 어, 여기다도 타고 이렇게 길게.
네. 네, 공간 좀 여유가 있죠.
어.
보일러실에는 살짝의 뭐 짐 수납 정도는 가능한 정도.
우선 한쪽에다가는 좀 그러면 팬트리장으로 꾸며도 되겠다.
네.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죠.
두 개니까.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장이랑 파우더 공간이 있어요.
네. 아, 이렇게 깔끔하게 장으로.
네. 요쪽에 세 칸, 요쪽에 두 칸, 총 다섯 칸이에요.
아, 아, 이쪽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 거예요?
네.
아.
요건 몰랐죠.
네, 그거는 몰랐네.
자, 이렇게 열면은 여기는 상의, 여기는 뭐 하의 이렇게 걸면 되겠죠.
음. 그 이불장으로 써도 돼요.
아, 이불장으로 쓰셔도 되고.
네네.
요거 코트 걸 수 있는 게 좀 마음에 드네.
그러니까요.
네.
여기 생각보다 이거 지금 붙박이장이 거의 한 다섯 자 들어간 거거든요. 이것까지 포함하면은.
그렇지, 다섯 칸이니까.
네.
여기 그리고 또 파우더 공간까지.
안쪽에 깨알같이.
네. 이렇게 거울이랑 장으로 된 이런 거랑 서랍장까지.
그렇죠.
콘센트도 있고요.
네.
안쪽에 안방 욕실 괜찮아요, 사이즈.
음. 안방 욕실이, 어, 샤워는 이렇게 다 할 수,
샤워하기에 편리한 그런 형태예요. 그죠? 그렇죠. 네, 문 닫고 이렇게 딱 여기서 씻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테라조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것도 이쁘네요, 되게.
잘 설계가 된 것 같네요.
수건 얼마나 했는지 잘 보이겠다, 그죠? 수건 다 떨어졌을 때 이제 와이프한테 채워놔라. 그러면 안 되죠.
어, 사택페이가네.
자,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인천 중구 신흥동입니다.
음, 신흥동?
신흥동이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동인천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동인천이요?
네, 동인천이고 뭐 가까운 역으로는 신포역이 도보 6분 거리.
네. 어. 도보 6분 거리.
네, 제가 걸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도보 6분 거리고요.
네.
그래도 역세권으로 있어가지고 인천 끝이지만 그래도 그런 메리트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제1, 제2, 제3경인고속도로가 바로 옆입니다.
네. 하고요. 네.
고속도로 타고 나가시기에도 괜찮고 송도 신도시 가깝죠?
송도 신도시 무진장 가깝죠?
네, 차로 10분이면 가, 고 막혀야 뭐 15분. 네, 그리고 남동공단도 일자리가 상당히 많은데 그렇게 출퇴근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무엇보다 아까 식자재마트 보셨죠? 네. 식자, 식자재마트 바로 옆에 있고 편의점도 우리 1층 상가에 있고 무엇보다 이마트 동인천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음, 어우.
개인 장보시기에도 괜찮고.
그렇죠.
자, 어쨌든 분양가가 중요하죠. 아, 여기가 싹 다 25평입니다.
그렇죠. 싹 다 25평.
네, 싹 다 25평이고 어, 향은 동서남북 다 있습니다.
네.
네, 원하시는 향 고르시면 되고 20층까지 있거든요.
동서남북 전부 다. 네.
원하시는 층수 고르시면 됩니다.
어,
2억 중반에서 3억 중반까지 아주 다양해요. 네.
어, 위로, 위로 올라가면 당연히 좀 비싼 거고, 그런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좋은 만큼 더 가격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테라스 필요하시면은 테라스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실입주금이라든지 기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매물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하마TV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